오세요. 여기 옆에서 여기 양쪽에 쓰시고.
양쪽.
예, 윤상현입니다. 우리 중도 보수 단체 250여 개 단체들이 모여서 중도 보수 대연합을 결성했습니다. 그래서 상임의장이신 장석창 회장님 또 석종현 상임고문님에서 8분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장석창 상임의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도보수 대연합의 상임회장을 맡고 있는 장석창입니다. 저희 중도보수 대연합은 합리적 보수와 합리적 진보를 표방하고 있는 250개 시민단체 임원, 사무총장 이상의 임원들이 참여하고 있는 연합단체입니다. 시국이 굉장히 중요한 시국이라 오랜 고민 끝에 오늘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12.3 비상계엄 선포 이후 대통령에 대한 내란몰이와 탄핵소추로 국가 존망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은 특유의 협동정신을 발휘해 난관을 극복해 왔으나 현재 대한민국이 처한 국가적 위기는 단순히 탄핵의 반대와 찬성이라는 국론 분열의 차원이 아닌 자유 대한민국 체제를 지킬 것이냐 아니면 종북 친중 무리에게 정권을 넘겨줄 것이냐를 판가름하는 체제전쟁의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국민은 그 의미를 제대로 모른 채 일상적인 삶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이에 250여 개 중도보수 단체 임원들이 참여하고 있는 중도보수 대연합은 12.3 계엄 선포로 인하여 촉발된 체제전쟁에서 보수적 가치관을 가진 국민은 물론 소위 중도적 입장의 국민과 나아가 진보적 가치관을 가진 국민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지금 당면한 것처럼 누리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키기 위하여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결 결과가 국가 존망을 판가름할 만큼 중차대하다고 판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중도보수 대연합은 곧 선고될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기각되느냐 인용되느냐는 대한민국의 체제의 국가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라는 데 공감하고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반드시 각하 또는 기각되어야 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각하 또는 기각되어야 합니다. 첫째, 계엄 선포의 계기는 거대 의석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의 입법 폭주에 의한 국정마비가 원인입니다. 거대 의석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은 그동안 국무총리, 감사원장, 방통위원장, 행안부 장관, 국방부 장관, 경찰청장, 서울지검장, 민주당 의원을 수사해온 검사 등 무려 29번의 줄탄핵을 해왔고 23번의 특검법을 실시하는 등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입법 독재를 해왔습니다. 또한 무차별적인 예산 삭감으로 정부가 실시하려고 했던 모든 정책을 멈추게 하는 등 국정의 발목을 잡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독재에 대해 국가를 운영하는 대통령으로서 결정한 이번 계엄 선포는 고유 권한인 통치 행위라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무력과 강압을 통한 계엄이 아닌 계몽적 계엄이었습니다. 12.3 계엄 선포 이후 국민들 대다수는 내가 계엄을 해도 이렇게 어설프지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말들을 하며 이번 계엄을 이해하지 못하는 국민이 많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 이번 계엄이 민주당과 탄핵 찬성파의 주장대로 국회를 장악하고 방송을 장악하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유지하고자 했던 계엄이라면 이렇게 어설프게 방송까지 하면서 계엄을 진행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계엄 후에 나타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이번 계엄 선포는 대통령이 야당의 입법 독재와 부정선거의 국민적 의혹을 외면하는 선관위의 끊이지 않는 문제점, 무엇보다도 간첩이 횡행하는데도 간첩법 개정조차 거부하는 종북 주사파 무리가 정권을 찬탈하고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할 위기에 처해 있음을 국민에게 알리기 위한 계몽적 계엄이라는 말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한 핵심 증언자들의 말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탄핵소추 촉발이 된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에 싹 다 잡아들이라는 명령을 받아 적었다는 체포자 명단 메모지와 관련해 작성 장소, 자필 의혹, 보좌관 대필 등 홍 전 차장의 말이 번복되면서 그 말에 신빙성이 없다고 봅니다. 또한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는 중대한 증언을 한 곽종근 전 육군 특전사령관의 말이 오락가락하고 양심선언 압박과 회유 공작설이 드러나면서 역시 신빙성이 없다고 봅니다. 특히 이들이 야당 의원이 운영하는 유튜브에 직접 출연하면서부터 이런 발언을 해왔다는 것에서 윤 대통령 측에서 제기하는 공작설이 전혀 근거 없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트럼프 집권 이후 긴박하게 돌아가 있는 국제정세에 대비하기 위해 대통령은 하루빨리 복귀하여야 합니다. 윤 대통령은 재임 중 한미일 공조관계를 견고하게 유지하면서 경제 안보면서 안정성을 유지해왔고, 문재인 정부의 외교 참사로 인한 국제적 고립의 흐름을 공격적인 외교와 각국 정상장들의 회담을 통해 정상으로 돌려놓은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트럼프 집권 후 거침없이 쏟아내고 있는 관세 문제는 우리 경제에 큰 피해를 가져오게 될 전망이고, 군사적 지원에 따른 방위비 부담은 우리가 바로 해결해야 돼 나갈 과제들입니다. 또한 이번 우크라이나와의 회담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동맹과의 군사 지원을 하루아침에 중단하는 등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우리에게 바로 다가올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윤 대통령은 하루빨리 복귀하여 트럼프를 만나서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다섯 번째, 모든 국민이 원하는 개헌을 통한 7공화국 탄생의 초석을 만들 적임자가 윤 대통령입니다. 윤 대통령은 담화문을 통해 이번 탄핵이 기각이 되어 복귀된다면 남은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개헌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새로운 개헌을 통해 미래지향적이고 희망적인 통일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원대한 계획을 세워나가야 됩니다. 그 적임자는 개헌의 결심을 확고히 하고 있는 윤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무리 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탄핵의 인용은 국민이 선출한 정당성을 가진 대통령을 강제로 직위에서 해임할 수 있는 법적 판결이니만큼 그 사안이 중요하여 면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탄핵의 인용은 엄청난 국가적 파장을 불러오는 중요한 일이기에 법적 근거가 분명해야 할 뿐 아니라 국민 누구에게도 일견하여 헌법과 법률에 대한 중대한 위반이라고 명백하게 인정하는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혼란이 없습니다. 12.3 계엄 이후 공수처, 법원, 헌법재판소가 그동안 보여온 행태들을 보면 불공정과 비상식의 연속이었기에 오히려 다수의 국민들이 불신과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헌법의 최후 수호자로 불리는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불공정과 비상식의 절차적 위법을 용서받고 탄핵을 인용할 만한 중대한 사유가 없음을 분명히 뿐 아니라 나아가 국정혼란과 자유대한민국 체제 전복의 위기를 막고 밝은 미래를 향해 전진에 위해서라도 이번 탄핵 심판은 마땅히 전원일치로 기각되어야 한다고 우리 250여 개 중도보수 단체 임원들은 강력히 요구합니다. 2025년 3월 11일 250개 중도보수 단체 임원이 참여하는 중도보수 대연합 임원 일동. 그리고 마지막 오늘 참석하신 분은 수석고문 석조문님, 공동회장 권민수, 공동회장 이현미, 수석부회장 유병민, 차석부회장 김도균, 공동부회장 최용진, 홍보위원장 송재현, 서울본부장 황영섭님께서 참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